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인천 이 동구 쪽 방향에 여행을 나왔는데 특별한 여행 장소, 마을을 발견했다고 보시면 돼요. 저도 인천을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여긴 처음 와봐요. 저도 인천에서 태어나서 지금 51년째 살고 있는데 특별한 이 마을을 처음 와봤습니다. 여기가 방금 보신 데가 원갱이 부리마을이라고 하네요. 이런 글이 있습니다. 보면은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. 이 원갱이 부리마을은 딱 제가 한번 방금 전에 둘러봤는데 지금 2023년도인데 한 100년 전에 조성이 됐다고 봐야 돼요. 한 80년이나 100년 전에 일제시대 그때부터 조성이 된 걸로 추정이 됩니다. 여러분, 저도 표현하자면 인천 동구 달동네에 살고 있습니다, 지금. 근데 방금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, 보통 난쏘공이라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옛날에 제목만 들었지 그 내용을 잘 몰랐어요. 보니까 아까 글을 읽어봤더니 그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는 그 내용에는 여러 가지 단편 소설이 들어있는데 대체적인 내용이 보면은, 그리고 거기에 은강이라는 지역 이름이 나오는데 바로 제가 살고 있는 동네 인천 동구를 의미하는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말 그대로 주변에가 이 공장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노동자의 어떤 뭐랄까요, 힘든 시절이라든가 아까 난장이가 쏘아올린 공, 거기에 내용들이 대부분이 이런 노동자의 어떤 고뇌, 고통, 그리고 부유한 사람들과 노동자들 간에 있어서의 어떤 이 경제적인 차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박탈감, 그리고 어떤 개발로 인해 가지고 재개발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말 그대로 밀려나는 그런 사회적 현실, 그런 거를 표현한 책이 바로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의 그 소설 속에 그런 내용이 있다네요. 약 1978년도 정도에 발간된 책인데 상당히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. 전 읽어보진 않았는데, 야, 우리 달동네 인천 동구가 <laughs> 배경이었다니 참 재밌다고 해야겠죠? 재밌다고 해야 될지 안타깝다고 해야 될지. 예, 어쨌든 내용은 그렇고요. 한번 여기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야, 여기 저도 처음 와봐요. 이렇게 막 벽화도 그려져 있고요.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장들이, 큰 공장들이 근처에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서 옛날에 쉽게 말해가지고 좀 가난하던 시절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살았어요. 그리고 옛날에는 60년대 70년대까지도 다 대부분이 우리 아버지, 어머니, 여러분들 부모님께서도 다 이런 집에서 사셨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는 좀 나름대로 좀 운도 좋고 열심히 일도 하시고 이런 분들은 이제 돈이 모아지면은 더 좋은 데로 이사하시고, 뭔가 이제 잘 안 풀리는 분들은 표현하자면 이런 뭐랄까요, 좀 표현하자면은 좀 달동네 스타일의 동네에서 살아왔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보니까 지금도 여기가 뭐 헌집이 아니라, 빈집이 아니라 사람들이 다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한번 특징이 있는 데를 한번 쭉 볼게요. 이 바닥에도 보니까 막 기찻길 이렇게 그려놨어요. 참 한편으로는 안타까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인상적인 동네 풍경입니다. 예, 이제 또 집들 하나씩 보겠습니다. 예, 벽화 참 재밌게 잘 그려놨죠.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는 뭐 이렇게 박물관 뭐 어떤 세트장이 아니에요. 실제로 사람이 살고 계시고 이건 옛날 원형 그대로에다 건물들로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요. 칠했다면 페인트 정도만 칠했을 거예요. 예, 밖에 뭐 페인트 칠하고 약간의 이런 좀 그림 같은 거 그려놨죠. 이쪽에서 제일 돋보이는 건물이에요. 이것도 옛날 건물이에요. 말 그대로 거의 한 80년 이상씩 된 건물인데 카페로 조성해 놨습니다. 카페로. 카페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히려 옛날 이렇게 좀 낡은 건물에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히려 나름대로의 더 멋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보시죠. 카페 이름이 역시나 갱이부리네요. 갱이부리. 예, 카페 커피잔 말 그대로 저렇게 입체적으로 인테리어를 했는데 갈매기가 위에 있습니다. 실제 갈매기는 아니에요. 좀 인상적으로 잘 어떻게 보면은 인테리어 잘했네요. 옛날에 이렇게 철, 이게 진짜 뭐야, 전철은 아니고 그림이에요. 그림 벽화인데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이 전철, 옛날 기차라고 할까요? 그런 게 다녔나 봐요. 예, 맞아. 더 구경해 보시죠. 이 만석동 지금 본 괭이마을의 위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인천역에서 비교적 가깝습니다. 인천역에서 만약 걸어서 온다면은 아주 가까운 건 아닌데 한 20분, 30분은 걸어오면 될 거야. 한 20분 정도? 차로는 한 5분이면 오겠죠? 예, 지나온 한번 괭이마을 보시죠. 여기 이제 보셨고, 이제 앞쪽에 가서, 도로 쪽에 가서 이 집들의 이 앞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방금 괭이마을 보시죠. 여기가 바로 앞면입니다. 지금 아까 우리 여기가 도로 쪽 앞면이고 아까 우리 뒤쪽 보신 거예요. 예, 이렇게 보시는 김에 주변 풍경 보시죠. 여기 다 공장이에요. 거대한 공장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공장 여기 바다하고 가까워요. 만석부두라 그래가지고 바다하고 가깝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옛날 집들이 여기에 공장 근처에 있어가지고 말 그대로 노동자들의 숙소가 되기도 하고 삶의 터전이 되기도 한 거죠. 이런 식으로요.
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인천역 근처에 있는 만석동 괭이마을이라는 아주 특별한 마을에 와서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